여러분,
이쪽으로 이제 가셨다가
동해 북평장입니다. 북평장. 야, 진짜 오래간만에 이런 데 와보네.
나비를 해.
오, 나비가 날아다녀. 아, 이 나비가 파리를 쫓고 있습니다. 도라지 액기. 호떡이 하나 칠백 원이네. 북평 두부.
평두부가 이제 유명하고.
어, 여기, 여기 묵이 있네, 묵. 도토리 묵이네.
한 단만 해갖고 쬐끄만 먹어봐.
오, 송이버섯이 나왔네. 이거 얼마예요? 아, 만 오천 원요? 송이버섯이에요. 오, 이제 송이버섯도 양식이 되나? 재배가 되나 봐요? 어, 여러분, 송이버섯도 이제 재배가 됩니다. 야, 이 어묵이다.
하나 드시겠습니까? 이쪽으로 올라가, 올라가야죠.
어디로?
이쪽으로 이제 쭉 올라가셨다가
야, 멍게. 야,
뭉치가,
멍게 한 뭉툭이 만 원이네요.
예. 뭉치가야.
꽁치가 열 마리 만 원이네요.
저기 가서 그러면
굉장히 싱싱하네.
야, 골뱅이 저거 하나 사, 사갈까? 만 원이라고 한번 물어봐야지. 골뱅이 저거 저기도.
이게 완전 대섭이네, 대섭.
예.
군소네. 이 북평장이 여러분, 이 해산물이랑 임산물이 많네요. 이 생선 말리는 거 보세요. 와, 다 맛있겠다. 어, 이 가재미 해네. 오징어. 아, 여기 오징어 해도 팔아.
예.
가재미 새꽃이네요. 저 한, 한 뭉툭이 얼마예요?
오징어 몇 마리예요?
부실이네. 우와, 대부실이네. 우와. 이 북, 북평장에서 이런 게 오징어? 얼마래?
두 마리에 만 원이요.
두 마리 만 원? 오, 오징어 두 마리 만 원. 크네, 이거.
조금 그래도
이거는 하나 얼마에? 어, 만 원인데, 하나. 와, 진짜 끝난다, 끝나.
올라갔다 내려오시죠.
야, 이 장터에서 회를 팝니다, 여러분. 야, 만 원이면 소주 한 다섯 병 각입니다. 골뱅이 만 원. 저 오징어 보이시죠, 여러분? 야, 이게 부평장의 저력입니다, 아주. 야,
와, 문어, 씨.
문어 키로에 얼마예요, 이모?
예, 그냥 마리로 팔아요.
한 마리 얼마예요?
예, 얼마나 크기가 어떤 걸 하시려고?
아, 크기에 따라 틀려요?
그렇지요, 그거 다 물어보세요.
요, 요, 어, 한,
삼만 원, 사만 원, 육만 오천 원.
오, 살아있는, 안, 아직도 살아있네.
살아있잖아. 삼만 원.
육만 오천 원짜리 살아있네. 이건 뭐야? 문어네.
아, 군소, 아.
군소 맛있어요? 이건,
얼마나 맛있다고. 아주 신랑도 초장, 초장
오, 군소 바다의 계란이잖아, 이거.
이게 얼마예요, 이거?
이만 원. 울산, 부산은 세 마리에 만 원이야.
어이,
비싸고 맛있다고. 잘 삶아서 내가 붙잡아가지고 푹 잘 삶았어.
어, 군소가 맛있답니다. 한 번도 안 먹어봤어, 군소.
뭔지.
야, 곤이네. 이거 얼마죠?
오천 원, 앞에 거는 만 원이에요.
아, 오천 원이에요, 이게? 와, 대구 고니가 오천 원입니다, 이게. 야, 명태?
뭔지야, 이거.
와, 장난 아니네. 아, 이 고니 맛있겠다.
맛있죠? 생물이에요.
그럼요.
근데 뭐 요리를 할 줄 알아야지 먹지 뭐.
네, 오징어, 아, 꽁치 앞에도 지금 정상이에요.
아주 해산물이 겁나 많습니다, 여러분.
드릴까요? 만 원씩 가져가요. 꽁치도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아시죠?
이거 오징어 냉동이지.
어, 생물은 지금 아예 없어요. 이거 살았을 거 바로 저장해 온 거예요.
그렇죠. 아, 그래요?
네. 볶아 먹고 데쳐 먹고 다 돼요. 말려도 되고요.
지금 부평장을 돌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여기 젓갈도 많이 팔고, 뭐 전국 삼 대장이라 그런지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 말레이시아는 한 바구니 오링깃인데 여기는 한 바구니 만 원입니다. 이 한국의 이런 장터를 제가 거의 뭐 한 십오 년 만에 와본 것 같아요. 종성아 고맙다.
아야.
아, 우리 후배 덕분에, 동생 아우 덕분에 아주 구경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아, 좋아요. 그리고 물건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진짜. 오징어 열 마리 만 원 합니다. 야, 좀 사갖고 가야 되겠어요. 저,
사는 거 한 일주일 더 걸릴지도 몰라요. 물이 지금 겁나 불어가지고 다음 장에도 몰라요, 제가.
어, 이게 한 박스에 십오, 십만, 십만 원?
십오만 원, 십오만 원.
십오만 원?
네.
어, 동강 다슬기인데요. 맛만 좀 볼게요.
그게 나올지 안 나올지 몰라가지고요.
이게 간에 좋다 해가지고.
간하고 눈엔 최고죠. 근데 이거 못 드시면 안 사시는 게 나아요.
아우, 아우, 비려.
이게 약재를 넣으면 드시기는 좋아요. 이런 맛이 안 나니까. 약, 약맛만 나니까.
아,
근데 저는 다슬기로만, 이걸로만 오직 승부하니까.
다슬기 엑기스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아니에요.
들어가서 먼저 드시고, 예.
어, 그래. 한번 보자.
여기 제가 옛날에 와갖고 먹어갖고 여기인지 미친지 잘 몰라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서
아버지와 국수집이네. 메밀묵. 아, 굉장히 저렴합니다. 왕대포 한 잔에 천 원입니다. 왕대포 한 잔 먹고 가겠습니다. 갈증이 나요. <laughs> 인간극장 아버지와 국수 출연했네요. 유명한 집이네요. 대포 한 잔 시켰습니다. 이거 한 잔에 천 원입니다.
아, 윤기가 그래도 쫙 나와 해서 먹어야지 맛있습니다.
크, 좋다.
이게 유명한 겁니다. 수사발에.
메밀 전병입니다. 음. 음. 어우, 살살 녹아요. 음.
묵사발. 맛있습니다, 여러분. 메밀전병입니다. 음. 칼칼하면서 부드럽고 좋습니다, 여러분.
가자.
음, 음. 그. 아, 좋다. 아, 끝나요, 끝나. 아주 한국 와서 소확행을 했습니다, 아주. 꽈배기를 직접 튀기고 있네.
예.
두 개, 두 개 천 원.
예.
하나 오백 원인가요?
좋으면 안 좋으면 안 산다.